환경성 직원들과 지역 아이들은 황금연휴 동안 자동차로 얀바루 지역을 방문하는 사람들이 늘어남에 따라 멸종위기종인 얀바루쿠이나와 관련된 교통사고를 예방하기 위한 거리 캠페인을 실시했습니다. 캠페인은 얀바루쿠이나 교통사고가 자주 발생하는 쿠니가미촌의 지방도로에서 진행되었으며, 환경성 직원들과 지역 아이들이 참여하여 지나가는 차량의 전단지를 나누어주며 얀바루쿠이나가 갑자기 튀어나올 수 있으니 주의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현내에서는 4월 22일까지 얀바루쿠이나의 교통사망 사고는 확인되지 않았으나 캠페인 당일 오전 6시 30분경 차량에 치여 죽은 것으로 보이는 개체가 발견되었습니다. 환경성 얀바루 자연보호관 사무소는 지금이 번식기이기 때문에 사고 발생 가능성이 높다며 각별한 주의를 당부하고 있습니다.